윤석열 정부 R&D 예산 연평균 삼 점 칠 퍼센트 증가, 이게 기본 방침이었어요, 원래가. 그런데 대통령이 이권 카르텔 이 한마디로 십육 점 육 퍼센트가 감소가 됐고, 경인사 예산은 절반이 삭감이 됐습니다. 이 삼십삼 년 만에 이렇게 대폭 삭감이 된 거예요. R&D 예산을 다 증액하는 추세입니다. 중국 십오, 한국 십, 독일 오, 미국 사, 일본 삼 다 올라갑니다. 특히 연구비 같은 경우는 삭감이 되면 쭉 진행되던 연구가 진행이 안 될 거 아닙니까? 도대체 이 R&D 카르텔, 이권 카르텔이 뭐냐? 근데 답변이 없어요. 전 세계하고도 거꾸로 가고 있는 건데, 그렇다면 이유가 있어야 되잖아요. 그냥 삭감해라라고 일방적인 지시에 의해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. 지금까지 정부에서 있어 본 적이 없는 일들이에요, 이런 게. 저도 이십 년 전에 노무현 정부 때 청와대 오 년 동안 만기 출소한 사람이에요. 예산 다룰 때 이렇게 안 다룹니다, 절대로. R&D 전문가의 의견을 존중해서 시간을 가지고 판단을 하지, 어떻게 이렇게 삼십 퍼센트 일괄 삭감해라 해서 이런 탑다운식 이런 게 어디가 있습니까, 세상에. 이게 맞는 겁니까, 이거?